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스마트폰 고장이 나서 엘지 서비스센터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 고객센터라서 목소리 크게 못하는데 오디오가 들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라이브 접속하기로 마음을 먹은 바가 있어서 원래 어, 스마트폰으로 라이브 진행하려고 했는데 지금 스마트폰을 수리에 맡기는 바람에 고객센터에 있는 노트북에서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오디오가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목소리를 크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다행히 뭐 다른, 다른, 다른 고객분들은 안 계시고 여기 오후 여섯 시까지라서 사람은 없습니다. 지금 엘지 서비스센터에 왔는데 재밌는 사실은, 사실은 제가 지금 사용하는 기종의 이전 기종, 이전 기종도 파손이 돼서 한번 에이에스를 맡긴 적이 있었는데 에이에스 맡기는 과정에서 이 서비스센터 직원이 어, 자세한 내용을 다 말씀드리긴 좀 곤란하고 좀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좀 불친절한 면도 있었고 그 다음에 좀 대충대충 일을 처리하려고 하는 <laughs> 부분이 있어서 제가 그때 제 블로그에 좀 이렇게 기재를 했는데 어, 아주 제가 끈질기게 집요하게 좀, 음, 좀 센터 직원을 조금 피곤하게 한 거겠죠. 근데 센터 직원이 분명히 잘못한 부분이 있었고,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휴대폰을 그 운전 중에 스마트폰 거치하는 거치대가 있는데 이게 파워를 킬 때마다 자동으로 열려서 몇 번 떨어뜨린 거예요. 그래서 액정 앞뒤가 다 깨져서 <laughs> 그냥 사용하다가 도저히 안, 되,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수리를 맡겼는데 수리비가 꽤 나오네요. 네, 꽤 나오는데 제가 폰 보험에 가입이 돼 있어서 아마 수리비는 보험 적용되면 그렇게 되게 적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수리하고 나면 좀 깨끗하게 사용해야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오후 다섯 시, 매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어디에서든 접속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있어서 실천하고 있는데, 네, 지금 엘지 서비스센터고 어, 브리핑을 짧게 해드려야 되는데 오늘 오전 여섯 시에 강원도 인제 출장을 다녀왔어요. 지금은 이렇게 당일 출장이라서 어, 지금은 서울에 오늘 도착한 상태고, 뭐 회의 내용은 지금 말씀드리긴 그렇고, 어, 특이사항은 없을 것 같아요. 갈 때는 비가 꽤 많이 왔는데 올 때 하늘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구름하고. 그래서 제가 여기 수리 맡기러 오지 않았으면 아마 작업실에서 제가 타임랩스 촬영을 했을 거예요. 어, 구름 이동 과정하고 오늘 딱 타임랩스 찍기 좋은 날인데 지금 이 일정 때문에 이게 또 수리를 미루면 어, 또, 또 한참 걸릴 것 같아서 오늘 출장 다녀오는 김에 작업실 복귀하는 과정에 잠깐 들려서 수리 중입니다. 오늘 뉴스 중에 사실은 그냥 어젠가 며칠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지금 한참 요, 요 근래 뭐 안 좋은 뉴스들이 많아서 잠깐 묻혀 있었죠. 그 많은 네티즌들을 어, 분노하게 만들었던 앰뷸런스 그 가로막은 택시기사 사건 뉴스에 짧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경찰서 들어갈 때 태도와 조사받고 나올 때의 태도가 바뀌었다는 점, 그 다음에 그 고소장이 일 차 진술서였다라는 그런 뉴스. 음, 그 일 차 진술서였다는 그 일 차 진술서를 목사가 유출했다 이런 뉴스 헤드라인이 많이 접히는데, 저는 사실 궁금한 게 목사가 유출했다가 중요한 것이, 아, 그것도 뭐 뉴스 거리지만 가짜 고소장이라고 밝혀진, 얼마 전까지는 가짜 고소장이라고 밝혀지지가 않았었잖아요. 지금 가짜 고소장이라고 밝혀지면서 그게 일 차 진술서였다면 그 일 차 진술서는 그러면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뭐 그런 게 좀 궁금하긴 합니다. 어쨌든 제가 두서없이 라이브 진행했는데 일단 뭐 오 분 삼십 초는 일단 라이브 접속한 데 의미를 가져주시고, 휴대폰 수술 잘 마치면 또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라이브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